안녕하십니까? 왓앤와이 창의성 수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SIGT 창의성 수업은 문제 해결을 위한 창의적 사고 기법의 탐색과 습득, 활용의 단계를 통해 문제 상황에 주도적으로 대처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은 창의적 능력인 상상력, 융통성, 독창성과 창의적 성격인 호기심, 독립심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는 수업은 컵 프로젝트이며 다양한 종류의 컵을 탐색하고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산출된 아이디어를 토대로 PMI 기법 과정을 거쳐 설계도를 제작하며 그 설계도를 기반으로 하여 주어진 자료를 활용하여 최종 산출물을 완성하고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수업입니다. 두 번째 스키마 창의성 수업은 창의를 정확히 정의하고 창의를 키우기 위한 역량 활동이며 연령별 발달 단계에 맞추어 유아들에게 생각의 폭을 넓혀주는 수업입니다. 창의 핵심 역량으로는 표면 유추 능력과 관찰력, 상상력, 공감 능력이 있습니다. 스키마 수업을 통해 아이들은 자신의 감정 표현 발달, 문제 해결을 위한 의사결정력, 상호작용 능력, 의사소통 능력이 발달하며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습득하여 긍정적인 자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